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입니다. 오늘 어, 크라임 녹음하고 세모정 사건본부 후속 프로그램 그거 생방하고 어, 와서 어, 이것저것 음, 준비하고 그렇습니다. 어, 이게 좀 일정이 끝나면 좀 멍합니다. 음, 그래서 다음 하기가 조금 먹먹하죠. 젊었을 때는 그냥 뭐 하루에도 뭐 네다섯 개 이상씩 해냈는데 나이가 이제 오십 대 중반쯤 되니까 잘 안 되네요. 음, 늙어가는 거죠 뭐. <laughs> 네, 자연스러운. 글쎄요, 뭐 자연스럽다고 안 해도 어쩔 수 없는 거고. <clears throat> 어쨌든 음, 여러분 어, 갑자기 문자, 전화, 어, 모르는 번호가 문자가 이런 게 와요. 차 빼주세요. 여기 뭐 이제 그러면 보통 운전하시는 분들은 어? 하고 문자를 클릭을 할 겁니다. 열어볼 겁니다. 근데 물론 이제 운전 안 하시는 분한테도 오면 그건 황당하죠. 뭐지? 그건 스미싱입니다. 쉽게 말하면 메신저 피싱이죠. 근데 그게 뭐 어쨌든 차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래도 있으니까, 아니면 뭐 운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럼 그걸 딱 클릭하면은 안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물론 내가 이제 이제 뭐 집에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명확히 차가 내 차고 안에 있거나 뭐 이렇게 되면요 모르는데, 보통 길거리에 세워두거나 아니면 뭐 이 주차장도 뭐 그런 데 세워주고 공용, 공용 주차장 이런 데 세워두면은 이걸 안 열어볼 수는 없죠. 근데 이제 용인에 사는 삼십 대 분이 지난달 이십육 일 날 문자가 갑자기 차 빼주세요 왔다는 거예요. 그 번호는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지나가면서 어, 문자로 이렇게 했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무작위로 보낼 가능성이 높겠죠. 아무래도 안 그랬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사실은 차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걸 받을 리가 없었, 없었던 거죠. 근데 저 같은 사람은 혹시나 하고 이제 열어볼 수 있는 거죠. 열었더니 이제 채팅방에 참여해 우량, 우량주를 정보로 받아가라 라고. 근데 이거는 낫죠. 왜냐하면은 이 광고 내용이, 에이, 이거 뭐 그냥 삭제하면 그만이지만 거기에 뭐 우량주 얘기 나오고 무슨 뭐 주저 저기 뭐 이런 거 나오면 혹간 실수라도 클릭하면 이제 작살 나는 겁니다. 뭐 호기심이 아니라 실수로 누르는 이게 이제 스미싱인 거죠. 그러면 여러분 휴대폰에 악성 코드가 심어져서 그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싹 다 그 범인한테로 가는 겁니다. 물론 어, 저장되지 않는 번호나 뭐, 뭐 이런 뭐 미싱이나 앱 같은 거 설치할 때 이게 뜨지만은 그런 거 있어 이제 그런 건 반드시 삭제하셔야 됩니다. 이런 형태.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형태의 뭐 카톡도 그렇고요. 음, 전화도 그렇고, 전화 같은 경우는 좀 그래요. 이게 저 같은 사람은 이 생전 모르는 번호인데 받으면은 이제 뭐 이 기자들이거나 뭐 기자 누구누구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뭐 자문을 구하거나 이런 건데, 요즘은 또 그런 것도 없어요. 정치 시즌이라서 어 이런 뭐 사건 사고가 없으니까, 있어도 사실은 주목하지 않으니까. 하여튼 이런 형태의 스미싱이라든가 깜받을 수 받고 나면 뭐 어 광고 얘기 나오고 막 그러면 바로 끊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스미싱 같은 거 굉장히 조심하십시오. 근데 이제 이 피싱 범죄가 어, 날로 이제 더 극심, 극심해져 갖고 피해 규모도 뭐 사실은 수천억이 넘어가는 겁니다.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는 이제 그래도 경찰이 조금 뭐 제가 지랄지랄 해갖고 나아지진 않았겠죠. 그런데 이제 경찰들도 알죠. 사실은 뭐 이런저런 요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피싱 범죄 유형에 따라서 이제는 형사, 사이버, 지능 이렇게 나눠 갖고 배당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피싱은 하나입니다. 하나의 조직으로. 왜냐? 실제로 피싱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조직적인 범죄고, 그것을 개개 경찰서의 팀이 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직제 개편에 따라서 어, 형사부서로 수사권을 이전을 해갖고, 근데 이제 걱정은 그거죠. 얘네 있는 형사부서의 형사들이 이런 것들을 피싱 범죄를 제대로 어, 이 수사를 할 수 있느냐. 뭐 할 수는 있죠. 근데 효과적으로 또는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도 다른 문제거든요. 그랬든 어쨌든 그랬, 그랬건 어째 그랬거나 어쨌거나 어, 일원화시킨 건 맞는 겁니다. 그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아니, 형사, 사이버, 지능 다 있는데 왜 하필 형사냐? 사이버가 맞지 않느냐? 라고 하는데, 사실은 뭐 음, 사이버라고 하면은 사이버에서 벌어지는 거지만은 실제로 사이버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실제로 전화나 이런 것도 포함하는 거니까 사실 형사부서가 맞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보이스피싱, 메신저, 메신저 피싱, 몸캠 피싱, 스미싱 이런 것들을 다, 어, 형사, 어, 부서가 할 수 있느냐. 근데 이제 경기 남부경찰청에서는 지금 사실은 이 지난번에 그 이상동기 범죄 관련돼 갖고 직제 개편 때문에 상당수의 형사들이 형사기동대나 이런 데로 배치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 피싱 범죄를 경기 남부경찰청은 형사기동대가 담당하는, 이게 좀 웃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 같으면은 이거 뭡니까? 경기 남부경찰청 광역수사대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그럼 얘네들이 형사기동대 애들이 실제로는 어떤 특정한 그런 사건이 그 저 이상동기 범죄 사건이 거기도 가서 순찰하고 출동해야 되고, 이, 이 피싱 범죄도 수사해야 되고, 조금, 조금 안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형사기동대라는 말은 적절하지 않죠. 오히려, 어, 형사과, 형사, 형사 부서인데 피싱 전담 부서 이렇게 만드는 게 맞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쩔 수 없어요. 경기 경찰청이나 아니면 다른 경찰도 위에서는, 그러니까 뭐 대통령실이라든가 경찰청에서는 야, 일선에 뭐 기동대, 광역수사대 해체하고 형사들 해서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형식적으로 보여주고, 그렇지만은 일선에서 문제가 되는 피싱 범죄는 얘들이 하는 걸로 일종의 고육지책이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사정, 그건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경기남부청은 형사 소속, 기동대 소속 형사 삼십 명을 다섯 개 반, 여섯 명씩, 보통 한 개 팀이 여섯 명은 좀 모자랍니다. 왜냐하면 한 개 팀, 음, 이제 한 개 팀, 한 개 팀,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한 개 반이든 팀이든 뭐 같은 내용이라고 보면 그 같이 움직이는 애들은 보통 이 인 일 조, 그래서 삼, 셋 하고 뭐 팀장이랑 하나 여유 해서 한 여덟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저것 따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한 거죠. 어, 여섯 명인데 실제로는 A조, B조, A조, B조 이렇게 하고 팀장하고 뭐 여기 뭐 서무 역할하는 막내 뭐 이렇게 여섯 명일 겁니다. 사실 이렇게는 조금 빡빡합니다만은 뭐 어쩔 수 없죠. 뭐 인력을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여덟 명씩 삼십 명을 여덟 명씩 해봤자 그러면 네 팀이 안 나오잖아요. 세 팀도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고육책 같습니다. 그리고 관내에 남부청 관내 스물세 개 경찰서도 피싱 수사팀 전담팀을 꾸렸다고 하는데, 어, 형사팀, <laughs> 형사부서에서 일종의 뭐 차출이라기보다는 전문화시켰다고 보는 게 저도 뭐 그냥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전문적인 일종의 이게 사기지 않습니까? 사기 재산범죄이면서 조직범죄이면서 경우에 따라서 폭력범죄이면서 사이버범죄인 이런 형태의 복합적인 범죄가 실제로는 현대의 범죄다. 특히 한국의 범죄다. 이런 거 뭐 잘하리라고 믿습니다. 뭐 잘 하시길. 뭐 경찰대가 아직 안 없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에 입학식을 했다는데 입학 전형이 여러 가지네요. 제가 좀 신기해서 어, 뭐 알고 계시면 알고 계시지만 한번 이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경찰대학이 이제 사 일 그저께 아산 경찰대 교정에서 입학식을 열었는데 이제 신입생 얘네들은 뭡니까? 고등학교에서 온 애들이에요. 편입생. 편입생은 어, 이런 편입생 말하자면 음, 그 재직 경찰관, 예를 들면 순경, 뭐 경장 이런 나이가 어, 한 스물 뭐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이런 나이가 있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군대 갔다가 고등학교 나와서 군대 갔다 와서 뭐 이렇게 그 입직해서 그러면 한 스물 뭐 셋쯤 된다고 치면 그 입직하면 스물셋, 넷쯤 해서 한 이 년, 삼 년 네, 뭐 경찰 생활 하다가 그러면 순경이나 좀 빠르면 경장, 경찰대라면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 년 졸업한 후에 경위. 그리고 공부도 하고 좋죠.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경쟁, 경쟁률이 좀 있을 겁니다. 이게 재직 경찰관 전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원래 한 백이십 명이었었는데 백 명으로 줄었고 백 명 중에서 오십 명은 이제 저거죠. 기존에 그 대학, 고등학생으로 뭐 예전에 경찰대처럼 그렇게 하는 거고, 이제 나머지 오십 명은 이제 편입생, 그, 그 편입생 중에서도 일반 대학생, 그러니까 다른 대학을 나온 애들 있지 않습니까? 뭐, 뭐 동국대를 나왔거나 아니면 뭐 한양대를 나왔거나 아니면 뭐 전북대를 나왔거나 뭐 경북대를 나왔거나 이렇게 대학교를 나온 애들 중에서 편입생을 삼 학년으로 뽑아갖고 그게 있고, 아까 말씀드린 어, 현직 재직 경찰관 중에서도 예, 어, 편입생이 있고, 거기 합쳐갖고 오십 명 둘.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보통 옛날에는 간부 후보생이라고 해서 경위공채, 요즘은 이렇게 합니다. 간부 후보생보다는 경위공채가 맞죠, 사실은. 소방 간부보생도 소방, 소방위 공채 이게 맞을 겁니다. 그런 형태로 하는. 그래서 칠십삼 기 경위공채 오십일 명. 그래서 이제 합치면 한 백오십 명 되는데 하나 더, 하나씩 더해갖고 백오십이 명. 남자가 백이 명, 여성이 오십 명. 이 정도 비율입니다. 사실은 어, 다른 데에 비해서는 여성 비율이 높은 겁니다. 왜냐하면은 예전 같은 경우는 예전에 경찰대의 수준으로, 그러니까 그거를 봤을 때는 실제로 백이십 명 중에 열 명도 안 됐거나 열 명 좀 넘거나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 이십 명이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요렇게 좀 다 다양해졌네요. 사실 제가 원했던 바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신입생 고등학교에서도 뽑고 대학교 편입도 하고 뭐 재직자도 뽑고 뭐 이렇게 하자. 이제 근데 여기서 문제는 그거죠. 자동으로 경위를 임용되는 거는 조금 이걸 반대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차제에 요걸 없애야 돼. 그럼 없애면 들어갈 뭐 메리트가 없죠. 그런데 음, 지금의 경위의 어떤 어, 상태로 보면 지금 지구대에서 경위, 어디서 뭐 경위는 팀장이 아닙니다. 그냥 일반 수사관이나 아니 일반 뭐 그 도보 순찰 같은 형입니다. 경위가 그 옛날과 다르게 음, 그 간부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간부로 임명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자동으로 경위를 다는 것은 이 정도의 적은 뭐 하는면은 이대로 유지해도 딱히 뭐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다만, 다만, 어, 이런 건 있을 수 있죠. 어, 이 뭐 책값이라든가 아니면 밥값이라 이런 것들은 어, 지금은 국가가 다 되지만 뭐 반만 되거나 이런 형태로 좀 해도 사실은 상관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어, 좀 새로운 <laughs> 요런 예, 돼갖고 여러분한테 소개 한번 했는데, 이 네 개 전형이 있었지 않습니까? 입학 전형. 수석 세 명이 다 여자입니다. <laughs> 이런 데는 옛날에도, 옛날에도 여, 여성 그 경찰대 그 입학한, 수석 입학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랬습니다. 여성 그 경찰대생들이나 이런 이제 좀, 어, 좀 경쟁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어쨌든 잘 배워서, 어, 어, 잘 배워서 과거의 경찰대 선배들처럼 권력만 탐하고, 어? 이제 중간에 이제 그 로스쿨 간다고 장난질 치거나 도망가지 말고, 어, 국가를 위해 봉사하는 진짜, 진짜 경찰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기원합니다. 자, 음, 아까 그, 이, 차 빼주세요. 그 얘기할 때 제가 빼먹은 게 있네요. 검침원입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이게 뭔가, 이런 거예요. 서울 영등포에 사는 어떤 그 분이 전화를 갑자기 받았는데 자기를 수도사서 검침원이라고 하고, 어, 어떤 원격 지침과 수용 개장기 지침, 지침 사이에 차이가 나니 조사가 필요하다. 건물주 전화번호 알려달라. 이렇게.
사실 뭐 제 고향인 이천은 그냥 이런 게 필요 없습니다. 원격으로 무선으로 수도사업소에 지침이 갑니다. 그리고 갑자기 물이 팍 뭐 사용되거나 그러면 전화가 옵니다. 저기 수도사업소에서. 근데 아직 여기 이 고향이나 아니면 이런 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검침원 일일이 계량기를 봅니다. 빨리 바꿔야 되는데, 그 서울 같은 경우도 저기 원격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대부분 많이 바뀌었는데, 수도 검침원이라고 속여갖고 임대인의 전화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면, 알려주면 어떻게 되죠? 그게 또 개인정보가 돼갖고 어떤 사기를 치든 또 이렇게 이용해 먹는 겁니다. 세상에 그 사기꾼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또 여러분이 이렇게 어? 세입자인데 그거 속아갖고 저기 저기 임대인 그 집주인 전화번호 알려줬다가 나중에 그거로 사기당했다고 그러면 골치 아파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개인정보, 개인정보는 절대 여러분의 개인정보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이 아는 사람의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제삼자한테 줄 때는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큰 곤욕 치를 수 있습니다. 어, 요즘은 또 검침원을 <laughs> 참 별을 별의별 인간들이 이상하면은 일일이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어, 서울 같은 경우는 일이공 다산 콜센터를 이용하시면 어, 좀 찜찜하면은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이 사기 검거율이 떨어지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났어요. 어, 이게 이제 뭐 글쎄요, 어, 한겨레 신문에 사기 검거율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대 하락. 왜 그러느냐? 신종 변종 급증한다. 여러분, 가장 많은 사기는 이제 리딩방 사기, 보이스피싱도 그 사기죠. 이런 겁니다. 어, 누군가에 소개받은 어떤 사람, 에스엔에스든 모두가 소개받던 사람이, 야, 좋은 거, 어? 주식 좋은 뭐 있다, 비상장, 응? 근데 요거 좀 상장하면 또 대박 난다. 이런 거는 이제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그리고 더 악랄한 놈들은 한 번 사기 당한 사람한테 또 접근해서 그 사기를, 사기 당한 거를 위로해 주는 척하고 또 사기치는 놈들입니다. 다 사기입니다. 그러니까 투자관리방, 리딩방, 뭐, 뭐 추천해 주겠다고 하는 이런 거 다 사기입니다. 그렇게 좋으면 지가 하지. 안 그렇습니까? 근데 실제로 적지 않은 사람들이 속습니다. 특히 투자 리딩방 같은 경우는 이게 워낙 많으니까 경찰청이 집계한 사실은 사기범죄 검거율이 오십팔 점 구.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거는 이건 사실은 경찰청에서 너무 높게 잡은 겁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사건 처리가 안 되는, 아니면 사건 처리를 안 시키거나 이런 거는 다 뺀 겁니다. 실제로 사기범죄의 실제의 발생 대비 검거율은 사실 삼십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이게 보통 한 뭐 육십 퍼센트 된다고 이제 자기들은 그러지만은 웃기는 소리입니다. 실제로는. 네. 그리고 어, 전체 범죄 중에서 사기 범죄의 비율, 비율이 오십, 오분의 일, 이십이 퍼센트로 늘어났다. 뭐 이렇게 되고 있어요. 아, 이게 웃긴 거죠. 경찰청이 발표한 게 이천십칠 년도에 사기범죄 검거율이 칠십구 점 오래요. 팔십 퍼센트나 잡는데요. 웃기는 소리입니다. <laughs> 이걸 이렇게 발표하는 놈들이나 범죄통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국민들이 좀 허수에 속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열, 사기범죄자 열 건 중에 여덟 건은 검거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돼갖고 뭐 오십구, 육, 여섯, 열, 그래도 열 건 중에 여섯 건을 잡는다는 거잖아요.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거는 하는 말이고, 실제의 암수범죄를 포함하면은 사기범죄의 검거율은 삼십 퍼센트에서 조금 넘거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실제 범죄자를 잡았는데, 예를 들면 전청조 같은 애를 잡았어. 근데 전청조 같은 애를 잡았는데 수사해갖고 재판에 넘어가는 건 전체 피해 중에서 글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는 실제로는 사건이 사라지거나 대충 외상 합의하거나, 그러니까 가해자 피해자 이런 논란이 있어갖고 이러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파악하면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이제 어제 그저께도 이제 매불쇼에서 그런 얘기를 했지만, 사기범죄가 참 어려운 거는, 음, 우리나라의 경찰들은 대부분의 사건을 경찰들이 하죠. 사기범죄의 전모를 파악하는데 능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걸로 특화돼서 훈련을 받은 사람들도 아니에요. 아, 물론은 이제 그 저기 자기 사수 쫓, 쫓아다니면서 하다 보면 되겠지라고 하는데, 그거는 말이 그렇지 실제로는 제대로 못 배우면은 어, 엉성하게 배우거나 어설프게 배우면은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이거 안 맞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사기 범죄면 대충 여러분 하면 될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실제로 사기의 종류라든가 범위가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그냥 대충 뭐 이거 알아갖고는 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모든 경찰관이 다 회계사가 돼야 된다, 뭐, 어? 뭐 법무사가 뭐 아니 뭐 예를 들면 그런 회계사 같은 그건 아닙니다. 그런데 최, 최소한 전문적인 수사관은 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사실 그렇죠. 코인 투자 여러분 압니까? 대충은 알죠. 근데 잘 모릅니다. 경찰도 아는 거예요. 신종대기 사, 사기 대응이 어렵고 또 온라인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기 자체가 오프라인으로 해도 어려운데 온라인이면 더더욱 어렵죠. 그리고 보통은 고소고발이 되는 게 아니라 진정 민원이 들어오는 겁니다. 뭐가 이상해요. 어? 뭐 어떻게 좀 봐주세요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게 진짜 쭉 봐보면은 이게 사기인지 진짜로 사기 범죄예요. 해다가 보면은 실제로는 그냥 미제가 되거나, 왜냐하면 잘 모르겠거든. 그러니까 보다가 미제가 되거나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사기 사건의 전문적인, 그래서 경찰청에서도 제가, 제가 이지랄 해갖고 이 경찰청 애들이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그건 제가 자뻑이고 그런 건 아니고 경찰 애들도 알죠. 기존의 전세 사기, 보이스피싱 사기 같은 칠 대 악성 사기 플러스 투자 리딩방, 연애 빙자, 예전에 혼빈간, 혼인빙자, 혼인빙자 가능 혼빈간 사기, 스미싱 같은 걸 또 십 대 악성 사기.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이런 거죠. 음, 제가 뭐 백일단 애들을 욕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사실은 경비도 하, 경비 쪽하고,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모르는 애들이 이제 또 계급은 올라가갖고 이제 그 이 조사팀이나 이런데 형사팀 배치 받았어. 그럼 죽어나는 겁니다. 뭐 이건 수사는 해야지, 이걸 다 공부하긴 힘들고 막 짜증나고 막 그래서 지구대로 가고 막 그러는 거죠. 뭐 지구대 가면 그 나은가? 지구대는 더 힘들지. 그러니까 아, 경찰을 아예 뽑을 때, 뽑을 때 이런 수사의 전문가들을 질적으로 뽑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안 되니까 이제 뭐, 어? 예를 들면은 특채로 무슨 로스쿨 경감을 뽑는 데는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해서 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로스쿨 나온 애들이 뭘 합니까, 사실은. 예? 로스쿨 나온 애들이 법을 알지, 이런 상업적인 거라든가 이 사기를 어떻게 합니까? <laughs> 법을 알지. 이게 웃긴 놈들이라는 거예요. 이 경찰 놈들도. 경찰 그, 이걸, 이, 이걸 어떤 그 채용이나 이런 걸 고민하는 애들도 웃기는 놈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오는 게 이십 대 초반에, 그러니까 이 갓 군대 나온 애들이라든가 이런 대학 나온 이런 애들을 수사관으로 바로 뽑아서 한 건 아니고 일정 정도 경력직으로 뽑아야 된다.
그리고 그 경력직 하는 애들한테 이런 수사를 맡기고, 그리고 그것도 계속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그걸 하도록 하고, 가능하면은 이게 돈이 모자르잖아요. 왜냐하면 이런 거죠. 얘가 음, 경찰로만 살기가 좀 힘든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부수, 부업해라. 부업이란 게 말하자면 어디 학원 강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대학 뭐 저 강의를 뛴다거나 아니면 뭐 어, 어떤 법인을 차려고 뭘 해야 한다거나. 그러니까 이럴 수 있는 어떤 여지를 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웃기는 게 경찰이니까 이 경찰만 해야 돼. 근데 실제로는 월급을 올려줄, 월급을 올려줄 능력은 없어. 경찰한테 인건비를 많이 줄 능력은 없어. 그러니까 근데 그 정도 월급 받고 그 정도의 전문가들이 왜 여기 있어? 딴 데 민간기업이나 아니면 그런 데가 돈을 더 많이 버는데 경찰을 하는 이유는 그래도 적은 월급이라도 자긍심이 있고 또 이, 이, 이런 경력을 가지고 또 다른 제 다른 사회에 나가서 또 그걸 가지고 보험회사를 했는데 조사원도 되고 아니면 뭐 저기 변호사 사무실에 뭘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좀, 좀 뭐라고 하나, 활발하게 인적 교류가 들어오고 나가 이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의 경찰은 경찰 했으니까 평생 이거 해야 돼. 근데 애초에 여기 맞지도 않은 애를 뽑아놓고 어떻게 어떻게 그냥 막 그냥 몸, 몸빵 떼어서 하는 걸 하고 겨우 이렇게. 그게 월급은 적어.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적어. 수사는 계속 늘어져. 전문가 애들은 삼십 일에 할 걸 얘는 육십 일에도 못해. 겨우 해. 나중에 또 그 검찰로 송치했다 검찰 애들이 또 이게 뭐냐고 막 또 돌려보내고 난리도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처럼의 이 경찰 수사관의 인력 구조 말고 부업도, 부업도 하라 그러고, 다만 그 부업이 법에 어긋났을 때, 그리고 흔히 말하는 이 이해충돌 과정이 있을 때는 네가 책임져야 돼. 명확히 주고 명확히 감찰을 하고, 부업 좋다 해. 이것도 하고, 그리고 적당히 뭐 능력 발휘하다가 민간으로 갈 거 가. 하다가 하다가 또 올래 와. 이렇게 해야지 인적 구조가 돼야지. 진짜 무슨 군대식으로 옛 말하는 너는 죽어도 경찰 귀신이 돼야 돼. 어? 그리고 경찰은 어? 이거 응? 월급은 작지만 연금이 있잖아. 응? 지금 사실 연금 뭐 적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공무원 연금이 어떻게, 지금 공무원 연금 빵꾸납니다. 국민연금 빵꾸났는데 공무원연금 빵꾸 안 날 것 같습니까? 절대 이렇게 운영, 운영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종합적인 어떤 이 공무원 인력구조, 특히 경찰의 인력구조, 부서 간 인력구조라니까 종합, 종합적이고 마스터 플랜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아휴, 이 경찰 수뇌부의 돌대가리들이나 행안부의 이 돌대가리들이나 이, 이 정치하는 놈들은 전혀 이런 거 없이 그냥, 그냥 까라면 까는 거지, 이런 식으로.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는 민생 치안도 안 되고, 경찰도 죽어나고, 사건도 안 되고, 이렇게 돼. 어, 제가 말이 너무 길었네요. 이거 끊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여러분, 혼인비행자 사기, 스미싱 사기, 특히 투자 리빙 사기 진짜 조심하세요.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공짜 없습니다. 그리고 어, 뭐 로맨스 scam처럼 뭐 어떤, 어, 요즘 뭐 갑작스럽게 그 이제 이상형의 여자가 나타났다, 이상형의 남자가 나타났다 해서 뭐 허, 사기입니다, 사기. 어떻게 사냐고요? 어떻게 합니까? 잘 피해 다니셔야지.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